Hi hi, welcome to HeyBear. 작년 연말에 A형 독감 세게 얻어맞고 올해 연초까지 앓아 누워 있었습니다. 일단 병원을 아침 9시에 도착해도 오후 2시에 다시 오라고 합니다. 그때가 병원 점심시간 종료되는 시점이거든요. 약 30팀 이상 독감 환자로 대기실은 마비된 상태. 소파에 앉을 자리가 없어요. 옆 건물 이비인후과를 가도 이 상황은 같습니다. 특히나 공휴일, 일요일에 가면 이 접수 대기하는 동안 내 건강이 더 악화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 이게 다음날 아침 짠하고 뭐 증상이 나오진 않습니다. 당일 오전에 뭐 찌릿한 몸살 기운이 있긴 했지만 여지없이 아침 조깅을 거르지 않았죠. 근데 페이스가 8분대인데도 버티기 힘듭니다. 그리고 너무 추워. 가뜩이나 추위 많이 타는 체질인데 이 춥다 못해 이 칼로 베이는 느낌으로 이 추위 내성이 떨어집니다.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내가 독감인지 인지도 못합니다. 그러다가 잠들죠? 새벽에 깹니다. 참 머리는 진짜 막 깨질 것처럼 막 두통이지 막 몸에 열이 미친 듯이 나서 난 내가 파이어뱃인 줄 알았어 진짜. 와 진짜 난 코로나 때도 별로 안 아팠어요. 그런데 통증 때문에 잠을 못 자. 이번 A형 독감이 진짜 무서운 이유는 바로 새벽에 강화되는 고통 때문입니다. 일단 다음날 아침 일어나서 병원을 가려고 해도 몸이 안 움직입니다. 이불을 걷고 싶어도 안 걷어져. 야, 진짜 응급실 실려간다는 독감 환자가 왜 많은지 알겠더라. 그래도 우리는 운동하는 사람이니까 억지로 일어나. 아, 그리고 여러분 병원 첫 접수할 때 무조건 독감 증상이라고 쓰세요. 그래야 독감 키트 검사를 받습니다. 거기서 양성이 나와야 독감 수액을 맞을 수 있어요. 지금 병원에 사람 너무 많아서 수액 맞을 공간도 모자라거든요. 첫날 병원 갔을 때 하필 일요일이기도 했고 그냥 감기 증상으로 가면 의사도 밖에 대기 인원만 100명 넘는다는 걸 알기에 그냥 감기 주사랑 약만 대충 주고 보내버린다고. 제가 그렇게 주사만 맞고 집에 와서 앓다가 결국 그날 새벽에 죽을 듯한 통증에 시달리고 다음날 병원 다른 데 또 가서 정상적으로 독감 검사 받고 양성 확인 받고 독감 전용 수액이랑 다른 수액 2개 동시에 맞고 약 5일치 받고 집으로 귀가했습니다. 아, 그래도 첫 증상 발현되고 3, 4일간 새벽에 아픈 건 어쩔 수 없습니다.
Don't say goodbye. I know you mean.
그리고 이번 인플루엔자는 감기와 달리 후유증이 오래갑니다. 막 새벽에 식은땀이 막 잠옷을 다 젖게 해서 결국 새벽에 옷을 갈아입어야 합니다. 샤워하고 물 안 닦고 이불 들어간 느낌 아시죠? <laughs> 이불 조금만 뜯쳐도 찬기운 들어가면서 얼어 죽을 것 같아. 뭐 이것도 일주일 넘게 지나니까 사라지는 증상이긴 한데 거진 4, 5일간 이 실내 웨이트도 못하고 야외 조깅을 할 생각조차 못할 정도로 몸에 힘이 하나도 없었거든요. 근손실이란 말이 뭔가 했는데 침대에 누워있으면 실감이 납니다. 내 몸의 근육량이 줄어들고 있다는 걸. 2024년 내내 운동을 쉬어본 날이 하루도 없었는데 하도 화가 나서 시간 좀 지나고 돌아오는 주말에 훈련 양 좀 채워보려고 페이스 3빵빵으로 20km 뛰려고 트랙을 갔어. 될지 안 될지도 몰라. 뭐 지금 몸 상태가 이 모양인데 한 10km 좀 지났나? 콧물이 막 녹색 뭉탱이도 툭 떨어지고 목에서 새소리가 나면서 막 녹색 가래가 나오는데 한 13km 지점에서 멈췄네요. 그러니까 하면 하겠는데 최소한 녹색 콧물 안 나오면 그때 다시 포인트 훈련 재개하자 뭐 이런 생각?
Me, I'm crazy now. 뜨거운
겨울 러닝에 미친 영향. 저는 추위에 약해요. 그래서 매년 한겨울에 더욱더 파이팅을 외치며 훈련 영상을 올립니다. 근데 이번 A형 독감을 앓고 나서 느낀 건, 요 근래 10년, 아니 20년 동안 살면서 이렇게까지 아플 수가 있구나. 그 병원 가면요, 의사 선생님이 말해줘요. 대웅 씨는 두 발로 진료실 들어오지만 일반적인 성인 여성분들은 울면서 들어오신다고. 너무 아파서 견디지 못한다고. 아무리 아파봤자 뭐 1000m 인터벌 마지막 7세트 때의 고통보다 더하진 않겠죠. 다만 조깅할 생각조차 못했던 이 사흘간 앓아 누웠던 그 순간이 뛰고 싶을 때 마음껏 뛸 수 있는 러너라는 것 자체가 정말 행복한 순간이다. 진짜 앓아 누워보고 깨달았어요. <laughs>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잃는다고 하잖아. 배우자의 소중함은 배우자를 상실했을 때 느끼고, 금전적 상실감은 내 자식 밥값 아낄 때 느낀다고 하잖아. 육체적 상실감보다 심리적 상실감이 더 커요. 난 아파 죽겠는데 뭐 인스타 들어가면 뭐 불꽃 동계훈련 뭐 주구장창 해서 누구는 PB 세웠다고 난리 치고 뭐 누구는 최장거리 신기록에 아주 난리도 아니야. 이래서 SNS 하면 안 돼요, 아플 때는. 올해 겨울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. 뭐 자세든 훈련 방법이든 뭐 유튜브로 대하는 태도든. 정말 오랜만에 제대로 아파보고 깨달았습니다. 이렇게 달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인생의 행복이니까. 한 10km 40분 언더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이게 이 추운 날에도 달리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선택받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도의 행위라는 걸 깨달았으니까. 뭐 이러다 이렇게 날린 건 어쩔 수 없고요. 2월달에 매사에 감사하며 훈련해보려 합니다. 모두 독감 조심하세요. 안녕.